아, 스님, 저는 유튜브 볼 때 스님이 항상 저 산속에 다람쥐는 저 나무가 높다고 해서 불평을 할까 그렇게 말씀을 항상 하시면 저는 불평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항상 그걸 볼 때마다 많이 나왔잖아요. 토끼도 가끔 나오지만 주로 나오는 다람쥐가 나오잖아요.
주로 다람쥐가 많이
근데 그냥 그거가 일단 제 질문 하나인데 그냥 그리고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왜 하냐면 이제 저도 동물이고 다람쥐도 동물이고 저는 뭐 만물의 영장 뭐 그런 식으로 안 살거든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상태가. 그러니까 저는 다람쥐도 먹을 것을 걱정하고 아, 높으면은 아예 귀찮아하고 옆으로 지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이제 그냥 거기까지만 할까요? 그리고 이런 나무도 하다 못해 이렇게 전기줄이 높은 데 있으면 이렇게 비켜서 가고 이제 힘들어서 비켜가겠지만 그리고 햇빛 있는 쪽으로 가는데 얘네는 뭐 그것까지 물으면 좀 너무 복잡하겠죠. <laughs> 그냥 그렇게까지 그 다람쥐에 대한 거가 제 질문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네.
자, 거기 있어요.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이제 내 생각이에요. 예를 든다면, 내가 강아지를 집에서 데려다 키우잖아요. 내가 막 이뻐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강아지 옷을 해줘야 되겠다. 그래. 옷도 해주고. 아이고, 꽁지에 자꾸 먼지 묻고 자꾸 하니까 꽁지도 잘라버리고. 그죠? 자꾸 이게 뭐 암놈, 순놈 찾고 순놈, 암놈 찾고 시끄러우니까 뭐 한다? 거세해버리고. 그 다음에 또 자꾸 짖어서 하니까 목에도 어때요? 소리 안 나도록 따버리고. 이렇게 해서 이쁘게 옷도 입히고 이발소 가서 털도 깎아주고 이렇게 키우는데, 그건 내가 그 강아지를 데리고 있는 것은 내 기쁨인 거는 맞아요. 그건 인정을 하는데, 강아지가 그것을 이쁘다고 할까 이 말이에요. 좋다고 할까? 강아지가. 여러분들이 볼 때는 저 들에 나가서 삐쩍 말랐고 털도 빠지고 막 돌아다니는 그 강아지가 강아지 개에게 더 자유로울까 기쁠까? 집에서 주는 밥 먹고 뭐 요즘 강아지 그 음식도 비싸잖아, 그죠? 그런 거 먹고 꽁지 잘리고 이렇게 <laughs> 사는 게 <laughs> 그게 더 강아지에게 즐거울까? 근데 아, 이런 거는 강아지가 힘들고 이건 강아지가 좋고 이러면 강아지가 이쁠 거다. 이게 강아지 생각일까 내 생각일까? 내 생각이야. 그러니까 다람쥐가 막 저렇게 올라가니까 아이고 저 다람쥐 힘들겠다. 이건 내 생각이지. 다람쥐는 그 올라가는 거 힘든다 이런 생각 별로 안 해요.
안 할까?
응. 안 해.
<laughs> 그리고 다람쥐도 많이 달리면 힘들까 안 힘들까? 힘들어. 다람쥐는 힘들면 괴롭다가 안 그러고 힘들면 안 가. 육체적으로 지치면 뭐 한다? 그냥 그만해. 쉬어. 그러니까 소가 풀을 뜯을 때, 아, 빨리 먹어야지. 팍팍팍팍팍팍 이렇게 할까 안 할까? 안 해. 소가 풀을 열심히 뜯는 거 없어. 그렇다고 소가 막 뜯기 싫어가지고 막 억지로 뜯는다 이런 것도 없어. 그냥 소는 그냥 천천히 그러나 뭐다? 꾸준히 뜯는 거야. 천천히 그러나 뭐라고? 꾸준히. 그러니까 애도 안 쓰고 뭐도 안 하고 게으름도 안 피우고 자연 생태계라는 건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다람쥐든 토끼든 자기를 잡아먹으려는 뭐 담비라든지 무슨 뭐 늑대라든지 오면 도망갈까 안 갈까? 도망가겠지. 그때는 급할까 안 급할까? 급해요. 그때는 조마조마하고 급한 건 맞아. 그런데 그것만 지나면 아무 문제가 없어. 그때뿐이야. 그러니까 위기에 처했을 때만 딱 긴장을 하고 그 다음에는 없는데, 우리는 집에 명상하러 가만 차놨는데도 초조하고 불안하고 애쓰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라는. 그래서 그러면 짐승 수준만, 여러분들이 지금 짐승 수준도 못 되니까 스님이 자꾸 짐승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스님의 목표는 짐승 수준이 되라는 거예요. 짐승보다 좀 나아라는 거예요.
나라.
나아라는 게 목표인데 지금은 짐승보다 못하니까 자꾸 내가 짐승의 예를 드는 거예요. 아이고, 다람쥐도 안 하는데 왜 그 짓을 하고 있나. 토끼도 안 하는데 왜 그 짓을 하고 있나. 자, 개가 새끼를 낳았는데 새끼가 까만 털도 있고 노란 털도 있고 흰 털도 있다. 그러면 개가 그 새끼의 털 갖고 차별할까 안 할까? 그럼 새끼가 암도 있고 암수도 있고 암도 있고 수도 있다. 그러면 암놈하고 순놈하고 차별할까 안 할까?
아니.
안 하지. 근데 사람은 아들, 딸 차별하잖아. 얼굴 검었고 희고 노란 거 차별하지. 그럼 이거 짐승보다 나은 거예요, 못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나아서 이런 현상이 생긴 게 아니라 짐승보다 못한 이게 정신 이 작용은 고도화되는데, 즉 여러분들이 지금 핸드폰이 굉장히 성능이 좋잖아. 성능이 좋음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컴퓨터 게임이라든지 중독 현상이 나와야 안 나와요? 부작용이 있는 것 같다. 인간의 정신력의 이 기능은 토끼나 다람쥐보다 훨씬 좋아졌는데 그것의 역작용이 괴로움이라는 거란 말이에요. 미워하고 원망하고 초조하고 하는 이런 거고. 그러면 이제 거꾸로 그거에 긍정적인 작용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쓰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들의 정신작용에 이런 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 부처님 같으면 짐승보다 낫다는 게 확실하냐면, 짐승은 누가 잡으러 오면 불안하나 안 하나? 불안한데 부처님은 성난 코끼리가 왔는데도 불안 안 하다는 거예요. 열에는 두려움이 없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짐승보다 낫다는 거예요. 짐승은 자기가 배고프면 자기 먹는 데만 신경 쓰지 옆에 사람 배고픈 거 신경 쓰나 안 쓰나? 안 써. 그런 대신에 지 배부르면 딴 게 와가 먹어도 신경 쓰나 안 쓰나? 안 써. 근데 인간은 그럼 어떠냐? 지가 배부른데도 놔놓고 가다 놓고 딴 사람 굶어 죽어도 주지 마! 이런 성질도 있고, 이건 짐승보다 못한 거예요. 지가 배고픈데도 옆에 사람 배고프다면 어때요? 내 먹을 꺼내가 주는 성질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짐승보다 나은 행위. 짐승은 이거 흉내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고도한 정신작용이 꼭 좋은 쪽으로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고도하면 고도한 만큼 또 반대로 무슨 작용도 있다? 부작용도 있는데, 그 부작용이라는 게 미워하고 원망하고 괴로워하고 이런 작용이고, 그것의 긍정적인 작용이 나누어 가지고 남을 도와주고 이런 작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짐승예를 드는 거다. 자기가 짐승보다 못할 때는 이제 내 법문을 듣고 반성을 해가 짐승 수준은 돼야 되고, 자기가 짐승 수준이 됐으면 안주하지 말고 뭐로 <laughs> 짐승보다 나은 수준으로 가야 된다. 이 얘기예요. 말길 알아들었어요?
예, 한 80%.
80%, 100% 알아들으면 누가 잡아가나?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났잖아, 그죠? 사람으로 태어났으니까 뭐 다리가 하나 없든 눈이 하나 안 보이든 뭐 우울증이 있든 관계없이 조금만 정신을 차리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눈이 안 보이다가 어떻게 어떻게 한 눈이 병원에 가서 수술해가 떴다 하면 기분 좋을까 안 좋을까?
예.
기분 좋겠지?
예.
그러면 두 눈을 다 가지고 보다가 한 눈 자체가 안 보이면 기분이 좋을까 기분이 나쁠까?
가슴까지 찢어질 것 같, 아플 거예요.
근데 똑같이 한 눈 보이고 한 눈 안 보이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냥 한 눈 보이고 한 눈 안 보이는데 한 사람은 세상이 다 내 것 같고 한 사람은 세상에 나만 죽을 것 같고 이렇게 되잖아. 그런데 두 사람을 비교해 보면 두 눈 다 계속 안 보이다가 오늘부터 한 눈 보이는 게 낫나? 두 눈 다 보이다가 오늘부터 한 눈 보이는 게 낫나?
어느 게 낫노? 근데 왜 두 눈 다 안 보이다가 오늘부터 한눈 보인 사람은 행복한데 두 눈 다 보이다가 한눈 보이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불행할까? 왜 이럴까? 조건을 따지면 두 눈 다 안 보이다가 한눈 보이는 사람하고 두 눈 다 보이다가 한눈 보이는 게 뒤에 게 후자가 조건이 안 났나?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내 가난하다가 요번부터 돈이 생겨가 좀 쓸만하게 됐다.
맞아요.
예를 들면 내 100억까지 있다가 돈 다 잃어버리고 1억 가졌다. 이 사람하고 돈 하나도 없다 오늘부터 1억 가졌다. 그럼 두 사람 가진 돈은 똑같아. 근데 하나는 망해가 자살하고 하나는 세상에 질 것 같잖아.
음,
그러면 둘 중에 한번 따져봐라. 그러면 지난 30년간 100억까지 있다가 나머지 30년 1억 갖는 게 낫나? 지난 30년간 하나도 없다가 나머지 30년 1억 갖는 게 낫나? 내 같으면 30년 100억 가져보고 뒤에 1억 갖는 게 안 낫까? <laughs> 어떻게 생각해? 그게 훨씬 조건이 낫잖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혼해가 30년 살다가 20년 살다가 헤어져가 혼자 사는 거하고 계속 혼자 사는 거하고 누가 조건이 낫노? 어?
살아보는 게 낫다고
그리고 이거는 결혼도 해서 살아보고 혼자도 살아보고 두 개 다 해봤고 난 한 개밖에 안 했는데 나도 싱글싱글 웃고 사는데 그거 무슨 죽었거나 헤어졌다고 뭐 죽을 일이요 그게. 그 여러분들이 볼 때는 죽을 일 같지만은 내가 볼 때는 뭐 지금 같아야 나하고 똑같고 어제는 네가 나보다 나았는데 내가 니를 동정할 필요가 내가 뭐가 있겠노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제 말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스님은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는데도 저런 소리를 하나 하는데 여러분들 기준으로 보면 그게 큰일이지만 내가 볼 때는 아무 일도 아니야. 그 뭐 죽었거나 헤어지고 오늘부터 혼자 사는데 그게 무슨 큰일이야. 난 내 혼자 살아. 그러니까 이게 생각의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치만 잘 터득하면 뭐 눈이 일부러 하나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다쳐서 하나가 안 보인다고 슬퍼할 일은 아니다. 조금 뭐하다. 불편하다. 다리가 다쳐서 뭐 지팡이 짚고 다니면 두 다리가 다 있는 것보다는 못하지만은 그러나 그거 갖고 괴로워할 일은 아니다. 사는데 조금 불편하다. 이 불편한 게 한두 가지야. 늙으면 젊을 때보다 조금 육체적으로 불편해야 안 해요?
해요.
불편한 거 똑같아. 약간 불편할 뿐이지 그게 무슨 대단한 일이야. 돈이 있다고 없으면 약간 불편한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요런 거를 조금만 생각해가 터득하면 인생살이 아무 문제도 없어. 그래서 스님 널리가 다람쥐도 타고 토끼도 사는데 왜 누가 만문의 영장이라면서 못 살겠다고 난리냐. 그건 우리가 인간이 못 살겠다고 하면 토끼 다람쥐가 어떻게 살겠어. 억울해가지고. 다 물에 빠져 죽든지 나무에 머리 쳐박고 죽지. 제 아시는 분 중에 재산이 한 300억 됐어. 그런데 주식해가 한 20년인가 주식이 폭락할 때 망해가지고 자살해버렸어. 근데 그 동생이 미국에 사는데 이제 형님 그거 자살해버리니까 집안 정리해준다고 와서 다 찌끄라지 정리하니까 20억이 되더래.
어머야.
자기는 20억만 되면 끝내주겠지. <laughs> 그러니까 300억까지 있던 사람은 20억이 되면 뭐 인생 끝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절대적인 액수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지금 뭐 가난해가 죽는다 하지만 내 따라 인도 한번 가봐라. 한국 시민권만 갖고 있는 것만 해도 뭐다? 부자야 그냥. 아시겠어요?
네.
늙으면 무조건 지금 뭐 25만 원, 30만 원 나오지. 인지 여러분들이 늙을 때 되면 100만 원 나온다. 장담하지 내가. 왜? 기본소득제가 이제 곧 한 10년 지나면 시행이 돼야 돼. 왜? 우리 직업이 다 이제 곧 없어져. 그러면 이제 국민 1인당 태어나면 무조건 얼마 줘야 돼. 그런 것처럼 외국인 노동자가 한국에 살면 한국에 살 수 있는 비자나 영주권만 받으면 왔다가 왔다 아니가. 근데 여러분들은 영주권보다 더 좀 뭐 가지고 있다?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도 죽는다 그러잖아. 무슨 잡혀갈 일이 있나? 추방당할 일이 있나? 어? 그런데 우리는 늘 현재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거는 당연한 걸로 치고 그보다 더 하는 거야. 이게 안 돼가 괴로운 거야. 여러분들이 부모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못 해주고, 여러분들의 자녀도 여러분도 원하는 만큼 못 해주고, 남편 아내도 내가 원하는 만큼 못 해주는 그건 나도 알아. 그거 되는 사람은 거의 없어. 그러나 그러면 없는 것보다 낫냐? 스님 늘 그렇게 생각해 보라자. 없는 것보다 나으면 뭐 하면 된다? 버리면 되고, 없는 거하고 비교해보니 그래도 뭐다? 집에 20개라도 있는 게 낫겠다. 그러면 같이 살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아이고 그래, 그러면 다람쥐 때문에 그렇게 고민을 하셨어요?
<laughs> 물론 제 얘기가 일반인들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뭐 즉문즉설 시간에 길게 설명 못 하잖아. 그죠? 그냥 딱딱 단답형으로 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저 중이 미쳤나, 저게 말이라고 하나, <laughs> 저게 애를 안 낳아보니 저런 소리 하지, 결혼 안 해보니 저런 소리 하지. 하지만은 이제 조금만 여러분들이 깊이 들어가 보면 그렇게 큰 문제 아니에요.